많이 넣었네.
많이
많이 넣었네.
창훈이보다 어떻게 보면 재치는 있는
원래 처음부터 그랬어, 저는. 원래 내가 봤을 때 재능에 대해서 뭐
창훈이는 이제 약간 몸 two shot? 사이드?
어때, 저거. 그 정도면 쉽겠어.
성기 무득점 아니야, 성기?
아, 성기가 지금 맞춰주고 있어. 밸런스.
진짜 무득점이네.
좀 스피드하게 갈 필요도 있어. 너무 세트 맞추려고 하지 말고. 너무 세트 맞추려고 하지 마.
건문 안으로 안 들어가도 돼. 나와, 나와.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지 마.
아우, 커팅이 하나가 없으니까. 포인트가 없어서. 어우, 씨.
어,
한준수는 손만 선수가 김은성만 빼면
어, 속도가 수비는 잘하네.
득점자는 없어, 득점자.
수비 득점량은 없는데 수비 잘하네. 리바운드 잘 열심히 하고.
여기는 골밑슛 넣을 줄 아는 선수가 평생 못 배웠어. 그냥 노마크.
파울, 파울. 올라가, 올라가.
아, 잘 뺐다, 잘 뺐어.
아, 안 들어가는 진짜.
이제 속도가 아예 안 나온다.
아예 감이 없어.
전만 들어가네. 가자, 가자.
가.
3대1, 3대1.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잘했다. Good pass!
그래.
2점 차네?
이런 거 한두 개 더 나와줘야 돼. 이런 거 나와줘야 돼. 성민이가 이 앞에서 이게 진짜 좋은데.
그럼 되지. 앞선 죽음이야. 진짜 앞선. 상대방한테 앞선인데. 빨리 패스해야지, 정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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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파울, 파울 먼저.
파울 먼저 불렀다.
파울, 파울 불어, 파울. 14초, 14초 사이드.
아, 이걸 파울하다니. 놔뒀어도 되는데.
본문이가 또 집중력이 떨어졌네.
지난주보다 높이는 더 좋은 것 같아? 지난주 앞선이 높지는 않았잖아.
뭐 훨씬 높죠.
높이 애들이 다
뒷선만 좀.
앞선까지 빡빡해 너무. 180 한 3, 4, 4, 5 이렇게.
보자. 이 라인 지금 어? 원투로 나가는데 원투 다 지금 빵꾸하고 있으니까 지금 막 어쩔 줄 모르겠다 지금.
아, 상대방이 수비가 세?
그래서 이게 무드는 느낌이 난다.
아, 3점, 3점, 역전! 아닌가?
저기 지금
누구?
좋아, 잘하고 있다.
막아야 되는 거에 대한 회의가 있지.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저래, 그래.
내가 원하는 골밑슛 저거 천천히 쏘고
Fake, fake, fake 하다가
천천히 쏘고. 우리 다 지키잖아. <laughs> 우리 진짜 아깝다 그냥.
아, 그거 좋았다. 그거 좋았어.
올라, 올라.
아우.
아이.
아, 스텝 좋았는데.
잡아. 어우.
좋은 페이크.
설마. 오, 나이스.
좋은 페이크.
살아있네.
좋은 페이크. 아유, 갈 데 없어.
4쿼터인가?
줄 데가 하나도 없어, 줄 데가.
3쿼터? 4쿼터구나.
컷.
빡빡 해가지고. 어휴. 어우.
넣어야 돼. 어우.
Good 패스, good 패스.
스피드 봐. 오, 스피드 봐.
아, 민성기를 그냥 눌러보면 안 돼.
올라가. 1점, 1점을 못 좁히네. 1점. 찬바람이라 문 열었는데. 리바운드는 높여야 돼.
나이스.
선홍아. <laughs> 자.
어우, 이태영 수비 좋아. 에이스 전담 마크. 좋은 판단이야.
뭐해, 뭐해. 교체, 교체, 부적, 부적.
어우, 높이를 보강했어. 쏴야 돼.
올라가, 올라가. 현민아, 기성이 다음부터 교체하자. 준수하고 그다음에 너도 교체하자. 지경호하고. 현민아, 이것 좀 해줘, 이거. 여기, 점수판. 지나가.
누구 바꿀라?
지경호, 지경호.
약간 불구정 같아 지금. 약간 좀 적응해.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아,
올라가, 올라가. 아이. 교체, 교체, 교체. 부적, 부적, 부적. 경호야, 경호야, 교체, 교체, 여기. 경호야.
어디였냐? 앞에 여기 왼쪽인 거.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뭐야, 수비. 태형이 막아야지.
나이스 비. 슈테크 체크.
떠, 떠.
왔다 왔다 왔다.
아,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여기 하나 하나.
어.
잘 떴다.
뭐 할 땐가, 이게.
안 들어간.
어허. 그것도 파울 아니야? 리바운드가 강력해. 뭐야, 왜 성게 안 먹어? 아, 준식이 집중해야지, 뭐야.
망했다.
준식 잘해놓고.
좀 까먹었다. 25, 50분 3점 차야 되겠다.
준식아, 집중, 집중, 집중. 힘으라, 그래. 잘하네, 저거.
저거만 좀 경기장 한 6번, 3점만
저것만 하면, 저걸 해주면 수비가 분산되거든. 상대방 더블 팀 있잖아.
누가
잡아줘, 리바운드 잡아!
두 명이야?
아이, 지금 틀지 마, 지금. 올라가지, 올라. 들어갔다. 너 진짜 좀, 너 오늘 좀. 뭐야. 야, 파울 안 해도 될 뻔했어, 지금. 딱, 블로킹했어. 리바운드 도와줘야 돼, 리바운드.
원장님.
아, 리바운드 빡세다, 여기.
그래 그래. 야, 뒤 조심해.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아유. 야, 우리 몇 번을 기회를, 씨. 안전하게, 안전하게.
One possession 게임.
아이, 빠졌는데.
우리 REAL.
One possession 게임.
자, 빨리 2점 가, 2점, 빨리.
One possession 게임.
파울로 끌어버리면 빨리 될 건데. 리바운드 때문에 안 돼.
코트 못 넘어오게 하면 돼. 코트 못 넘어오게. 어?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아, 바보다. 파울하지 마. 말지. 말이 되냐?
뭐야, 뭐야.
이게? 이해가 안 간다.